음. 다시 설명해줘. 이게 무슨 줄이라고? 어떤 역할을 한다고?
회전줄.
회전줄. 어떤 역할을 해, 이 줄은?
요 줄은 되게 심한 냄새를 맡아주는 어, 어, 그, 어, 그, 그 회전줄이.
음. 줄이야? 아, 심한 냄새를 맡아줘?
그리고,
그럼 이거는 뭐야?
그리고 여기에는 좋은 냄새가 아주 많거든.
아,
그 냄새랑 공격하면 이렇게 돼서 요 냄새가,
응, 응, 어, 나쁜 냄새가?
나쁜 냄새가 얘랑 얘랑 공격하면 나쁜 냄새가 사라져.
아,
그래서 우리한테 좋은 냄새를 주는 거야.
어. 아, 공기를 걸러주는 장치인가 보구나, 이게. 그럼 이거는 뭐야?
어? 요거?
어, 음, 보석이라며?
어. 그런데 요걸, 요걸 되게 좋은 냄새를 맡아주는 어, 그 보물이
응. 음, 아, 그렇구나. 멋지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
아, 테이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갔구나, 승원아.
그리고 요건 뭔지 알아?
음, 그건 뭐야?
요건,
응, 이건 뭐야?
요거는, 아, 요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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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어, 불, 불이 이쪽으로 가가지고, 어, 밤에 오게 불빛 나게 해주는, 어, 어, 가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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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불빛을 쏘아주는 가방이구나.
응.
근데 여기 가방 안에 뭐 넣는 거야? 뭐가 들어있어? 몰펀이 들어있네.
요건, 불, 불을 여기다 뭐, 뭐 주는 그 보물.
음, 음, 불을 쏴주는 그런 가방이구나.
응.
우와, 멋지다.
이제 알겠지?
진짜 멋지다. 응. <laughs> 정말 멋진 것 같아. 어떻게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어?
만들,
부서지지 않게 조심하자, 우리.
그래.